십자말 퀴즈. 관중과 포숙아의 사귐이란 뜻으로 관중과 포숙아처럼 변하지 않는 친구 사이에 두터운 우정을 이루는 사자성어입니다. 중국 삼국시대 촉한의 무장입니다. 자는은장이며 유비, 장비와 의형제를 맺고 적벽대전에서 조조의 군대를 격파하는 등 많은 공을 세웠습니다. 길고 멋진 수염이 특징입니다. 액체나 고체 속에 기체가 들어가 거품처럼 둥그렇게 부풀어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학 교수 직위의 하나입니다. 정교수의 아래, 조교수의 위입니다. 죄인이나 피해자의 행동이 자유롭지 못하도록 양쪽 손목에 걸쳐서 채우는 형구를 의미합니다. 보시로 쳐서 불을 일으키는 데 쓰는 석영의 하나를 말합니다. 아주 단단하고 회색, 갈색, 검은색 따위를 띱니다. 건강 여부를 막론하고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거나 증진하고 건강의 회복을 돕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봄철에 먹고 입고 지낼 양식이나 옷가지들을 통틀어 이르는 말입니다.
버섯의 하나입니다. 갓은 지름이 이에서 육 센티미터이며 모양이 사람의 귀와 비슷한데 무리를 지어 삽니다. 탕수육 따위의 중국 요리에 많이 쓰고 한방에서 적리, 치질 따위의 약재로 쓰입니다. 고양이와 비슷한데 몸의 길이는 오십오에서 구십 센티미터이며 갈색 바탕에 검은 무늬가 있습니다. 꼬리는 길고 사지는 짧으며 발톱은 작고 날카롭습니다. 알프스를 배경으로 한 소설의 주인공입니다. 주인공은 다섯 살의 고아로 사람들을 싫어하는 할아버지와 함께 알프스에서 살면서 생기는 다양한 사건을 다룬 소설이며 따뜻하고 아름다운 내용입니다. 영국의 소설가입니다. 가진 자에 대한 풍자와 인간 생활의 애환을 그려 명성을 얻었으며 작품에 크리스마스 캐럴, 올리버 트위스트 따위가 있습니다. 머리털을 헹구는 세제입니다. 샴푸나 비누의 알칼리 성분을 중화하고 머리털에 적당한 기름기를 주어 윤기 있고 부드럽게 합니다. 졸리거나 고단하거나 배부르거나 할 때 절로 입이 벌어지면서 하는 깊은 호흡을 말합니다. 사람이 사람으로서 가지는 품격이나 됨됨이를 의미합니다.
사람으로서의 품격을 말합니다. 도덕적 행위의 주체가 되는 개인입니다. 자기 결정적이고 자율적 의지를 가지며 그 자신이 목적 자체가 되는 개인을 이릅니다. 인터넷망을 이용하여 상대 국가나 기업, 개인 따위의 컴퓨터 시스템에 무단으로 침입하여 손상을 입히는 공격을 의미합니다. 현장에 가서 직접 보고 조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휴대용 수중호흡기 또는 자급식 잠수장치를 말합니다. 압축 공기를 채운 봄배를 등에 지고 압력 자동 조절기를 통하여 마우스피스로 호흡하게 만든 것입니다. 이것을 착용하고 잠수하는 스포츠를 땡땡땡 다이빙이라고 합니다. 실권을 쥐고 있는 최고 책임자를 말합니다. 이곳에 땡땡은 바로 나다 처럼 사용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